나봉TV! 안녕하세요, 나봉이입니다. 오늘은 애니클레이로 도넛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럼 let's go! 자, 여기 클레이를 자기 오케이만하게 떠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떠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 여기 반 정도 이렇게 떼주세요. 그 다음, 자, 이걸 이만큼 떼가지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핑크색 색연필을 준비해주고, 그 다음 이 남은 점자를 옆에 치워주세요. 핑크색 점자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꼭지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좀 더 진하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좀 더 진하게 하고요. 완전 둥그랗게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 갈색 색연필도 준비해주세요. 갈색 줄 한 꼭지를 찍어줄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꼭지를 찍어주면 좋습니다. 열두. 어떤 친구들은 좀 더 이렇게 나봉이처럼 해도 돼요. 자, 그 다음 친구들 색이 이렇게 돼야 돼요. 자, 그 다음 너무 꼭 눌리지 말고 나봉이, 아, 달라붙었다. 너무 다 눌리지 말고 나봉이처럼 이렇게 살짝만 눌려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이걸 뽕 뚫어줍니다.
친구들, 이게 잘 안 되면 이렇게 뚫뚫 나봉이처럼 뚫뚫 말아서 여기에 꼭지를 끼웠죠? 송송송 해주고. 친구들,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해도 좋아요. 자, 그 다음 아까 했던 요 핑크색 점토 있죠? 자, 이렇게 예쁘게 했죠? 이거 소스를 울퉁불퉁하게 잘 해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생긴 색종이 같은 걸 준비해 주세요. 자, 먼저 자르고 싶은 색을 이렇게 손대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여기에 예쁘게 꾸며주면 돼요. 나봉이는 이거 두 개 싫어요. 자, 그 다음 이렇게 도넛이 완성이 아니라 여기 아직도 완성으로 보이죠? 그런데 아직 안 한 게 있어요. 그럼 바로 접시인데요. 애니클레이로 색을 번지지 말고 이렇게 돌돌 뭉쳐서 이게 엉망됐으면 다시 해주세요. 나봉이는 아까 실패를 많이 했어요. 그래도 친구들은 고쳐서 한번 해봐요. 자, 이렇게 접시가 완성되고 있죠? 그 다음 이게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아까 도넛을 만들 때처럼 이렇게 한 다음 뒤에 자리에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옆에를 조금 세워주세요. 그러면 접시 완성! 여기 위에 올려주세요. 아까 남았던 sprinkle 재료 있죠? 그걸로 조금 꾸며줘도 좋아요. 친구들은 원하는 대로 꾸며봐요. 친구들 집에는 뭐 토핑이나 스티커나 아니면 뭐 많은 재료 많을 텐데 나봉이는 이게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해봤어요. 자, 이래가지고 도넛 완성. 나나나나. 어? 이 냄새는 뭐지? 가보자. 와, 도넛이다. 나보다 빨리 와봐. 와, 맛있겠다. 우리 먹을까? 주인이 있는 것 같은데? 그런데 몰래 먹을까? 우와, 진짜 맛있다. 이거 누가 만든 거지? 내가 만들었지. 친구들, 오늘은 도넛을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? 재밌었나요? 친구들도 이런 클레이랑 이런 토핑 같은 거 있으면 한번 나봉이 따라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친구들 안녕!